드립니다. 우리 위원회는 지금까지 과방위 회의장에서 정당한 이유 없이 증언을 거부하고 있는 증인 김태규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직무대행에 대해 고발하기로 간사와 협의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당, 당초 회의 안건에는 없었지만 간사와의 협의에 따라 청문회 증언 거부 중인 김태규 증인의 고발의 건을 추가로 상정합니다.
갑작스럽게 여당 간사 협의도 없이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이 안건은 정당한 이유 없이 우리 위원회의 청문회에서 증언을 거부한 증인 김태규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직무대행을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이 조 및 제십오 조에 따라 불출석 등의 죄로 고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배부해드린 바와 같이 청문회 증언 거부 중인 고발의 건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습니다. 자, 이의가 있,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거는 청문회를 하고 있고 또 증인이 출석하지 않았습니까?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하지 마세요. 지금 반말했습니다. 지금 반말했습니다. 하지 마시고 이의 있으십니까?
이 있습니다. 이고 이거는 부당합니다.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의 있으니까 이의를 들어드릴 테니까 앉으세요.
아니 이렇게 일방적으로 진행하니까 그 진행에 대해서 저희가
저 일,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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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증언을 왜 거부하는 거죠?
네, 저희가, 저희가 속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위원님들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야당 위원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겠다는 말을 정말 여러 번을 아무렇지도 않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닙니다. 국회법에 따라야 됩니다. 여기 국회거든요. 근데 앉아서 하시죠. 앉으시죠. 계속 서 계실래요?
분명하게 해야겠습니다. 제가 위원장 자리에 가까이 간 것도 아니고 제자리에서 제가 선 것뿐입니다.
아니, 앉으세요. 위원회 질서 유지는 위원장의 의무, 의무이자 권한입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제 충분히,
제가 다가갔습니까? 제자리에서
아니, 충분히 사진 다 찍었으니까 앉으십시오. 끝났습니다. 앉으세요.
확인을 하지 않기를 바래서 그걸 가급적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앉으세요. 전혀 영향을 못 미칩니다. 이의 있으시냐고 물었고 이의 있으시다고 의견을 표출하십시오. 앉으세요.
앞으로 다 일어서서 할까요, 그러면? 얘기할 거 있으면 다 그럼 위원들이 일어나서 얘기해야 되냐고.
자, 앉으세요. 저기 행정실은 제가 지금 앉으라는 말을 몇 번 했나 좀 봐주실래요? 예, 앉으세요. 이의 있으십니까? 네.
있습니다. 이게 지금 진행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의가 있는 경우 이의가 있으므로 청문회 증언을 거부한 증인 고발의 건에 대하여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표결 의견 있으신 분 말씀하세요. 한 분만 드리겠습니다. 네, 표결하겠습니다. 네. 이 분 드리세요.
증인을 부른 이유는 행정행위의 절차적 정당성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증인은 절차의 정당성이 있었느냐고 묻는 의원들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못하겠다고 거부했습니다. 또 방문진 이사 임명과 관련해서 절차가 공정했느냐, 투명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인사 관련 사항이라 답변을 못하겠다고 거부했습니다. 어, 증인은 답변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어, 국가 기밀 사항으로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명백하게 끼칠 경우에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자, 절차의 투명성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의 신뢰성을 확인하기 위한 국회의 질문에 대해서, 국민을 대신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 못하겠다로 일관한 후보는, 증인은 증언감정법 사조에 의해서 명백히 고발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정합니까?
제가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질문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인정합니까?
정동영 위원님.
라면 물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에게 하십시오. 예. 자, 표결하겠습니다. 표결하겠습니다. 네, 예, 일 분 드리세요.
법 사조 이 항에 보면 어, 지금 이런 자료 제출 증언을 거부할 경우에 본회의의 의결로 국무총리의 성명을 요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도 고발과 병행해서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거 표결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분이 지금 말씀하신 건 제가 회의 진행 과정에서 한 두 차례에 걸쳐서 어, 직무, 위원장 직무대행께 말씀드린 바가 있는 내용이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노종면 위원님이 말씀하신 국무총리와 관련된 부분은 간사와의 협의가 없었으므로 이미 올라온 안건에 대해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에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분인가요? 네? 예, 열한 명입니다. 반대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명, 네 분입니까? 다섯 분. 예, 십일 대 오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위원님 질의에 들어가겠습니다. 보충 질의 순서는 본질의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이훈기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